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날씨가 제법 쌀쌀해요. 어, 오늘 아침 이렇게 쌀쌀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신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예배를 마치고 우리 그 재정위원들이 같이 식사를 했어요. 같이 식사를 하는데 식사 도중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결혼할 때 그 상대자를 이렇게 고른다면 외모로 보기에 아름다운 사람을 구하, 어, 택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 내부적인, 내면적인 어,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을 택할 것이냐. 사람은 보통 외모를 본다 이렇게 얘기하는, 주장하는 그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반면에는 외모보다 내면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이렇게 우리가 사람을 상대할 때 겉, 겉을 보고 사람을 판단해서 오히려 아, 정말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을 겪은 그런 경험들 많이 있을 겁니다. 물론 외적으로 보기 좋은 게 좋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외적으로든지 내적으로든지 하나가 돼야 된다. 하나가 돼야 된다. 안에서 나오는 그 마음의 심성이 밖으로도 표현될 때 얼마나 그 사람이 아름답고 그 사람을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소중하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겉과 속이 다르다면, 겉과 속이 다르다면 우리가 잠시는 기쁠지 모르지만 그 잘못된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는 그러한 일들을 겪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우리의 속과 겉이 언제나 하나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사역을 이제 시작하시면서 갈릴리 주변에 있는 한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 예수님을 쫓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누구를 향해서 말씀하는가? 왜 성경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쫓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예수님의 이적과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쫓고 자신들이 병 낫기를 원하고 자신들이 소망하는 걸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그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 핵심을 알지 모르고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난 사람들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거룩하게 구별된 성도라고 칭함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오늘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산상수훈으로 주신 이 말씀, 팔복에 대한 말씀이 저희에게 귀에 열리고 마음으로 들리고 온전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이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택하신 그 제자들이 어떠한 삶을 이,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이 설교를 통해서, 이 깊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해 주신 것이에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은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청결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에, 여태까지 우리가 말씀에 나눴던 심령이 가난한 마음도 우리에게 주셨고 애통하는 마음도 주셨고 이렇게 마음이 청결한, 청결한 마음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청결해지기 위해서 청결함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구별져서 우리 안에 그러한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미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율법을 줬어요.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주시고 어떤 것은 해라, 어떤 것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주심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 팔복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것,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팔복의 핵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 이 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을 말씀하시는데, 여덟 번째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그들에게, 그들에게 천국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천국이 주제예요. 천국. 천국이 어떤 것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는 곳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의 그 목적지가 어딥니까? 천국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죄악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우리가 때로는 연약해서 넘어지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그러한 삶을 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에게 이미 천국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든 엎어지든 하나님께서 언제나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 속에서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성경에서 약속, 약속된 믿는 자에게 주어주, 주어지겠다고 약속된 그 약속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어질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의 신앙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열심을 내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음성에 귀 기울이려고 하려, 귀 기울이려고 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 음성이 우리 귀에 들리지, 들리지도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의 기쁨을 주시고 열심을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천국 백성이 누려야 할 조건 중에서 하나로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헬라어 원어 본문으로 보면 마카리오, 마카리오, 마카리오스 호이 카타로스 호 카르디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을 본문대로 본문대로 그대로 헬라어 원어대로 해석하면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 청결하다, 청결하다는 이 헬라어 카타로스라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깨끗하다, 정결하게 하다, 청결하게 하다, 흠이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깨끗하다면 무엇을 어떨 때 우리가 깨끗하다고 얘기해요? 우리가 몸을, 몸이 더러워지면 우리가 몸을 씻잖아요. 그죠? 몸을 씻으면 더러우면서 우리가 깨끗해짐을 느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집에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쓰레기가 날마다 날마다 쌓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정신적인 그 자폐증을 가져가지고 밖에 있는 쓰레기들을 다 주워가지고 집에다 갖다 놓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쓰레기가 집안에 가득 채워지게 되면 우리가 그곳에서 살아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대로 살게 되면 병도 들-, 들리게 될 것이고 거기에는 여러 가지 병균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이렇게 쓰레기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사용해서 사용되는 그 쓰레기가 쌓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치워야 돼요. 클린해야 돼요. 우리가 쓰레기를 치우는 것이 우리를 깨끗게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더러운 죄악들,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숨겨져 있는 그러한 은밀한 그러한 것들을 깨끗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가 온전해지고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라는 이 마크, 이 카타로스라는 이 말의 첫 번째 의미를 보게 되면 정금과 같이 찌꺼기가 섞이지 않은 것을 말을 합니다. 여러분, 정금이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정금. 이 정금이라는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순금 좋아하잖아요. 그죠? 십팔 케이, 십사 케이보다는 순금이 좋잖아요. 그죠? 왜 그래요? 그만큼 값어치가 있고 그만큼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정금이 나오려면은 우리는 쉽게 돈을 주면 구매하지만 이 정금이 이, 이 사람들이 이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땅속 깊숙이 땅을 파고 들어가서 생명을 걸고 그곳에서 금광석을 캐내요. 그것을 캐내서 위로 올려보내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물로 씻어서 돌과 이 금속을 이렇게 나누고, 그 다음에 그 금속을 어떻게 해요? 나중에 풀무불에다가 완전히 뜨겁게 뜨겁게 해서 불순물은 다 제거하고 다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남는 게 뭐예요? 바로 정금이에요. 정금. 이렇게 불순물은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된 그러한 순수한 금, 그것을 우리가 정금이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욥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갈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이 나오리라. 우리 신앙생활이 그런 거예요. 삶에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이것이 어때요? 우리를 정금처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얘기죠. 잠언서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풀무불에서 금이 정말 그, 그 연단되어서 순도 백 퍼센트의 순금으로 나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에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근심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연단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짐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고 온전하게 정결하게 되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는 종교적이고 윤리적인 정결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종교적으로 정결하다 얘기하는 게 그게 무엇을 얘기하겠습니까? 죄에서 깨끗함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죄에서 깨끗함. 우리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그 유전, 유전적인 그러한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가 언제나 우리를 주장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그 죄된 그 습성이 우리 안에서 언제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해요. 이 죄로 인해서 세상 삶의 문제가 항상 나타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라든가 많은 삶의 그런 여러 가지 그 재난들이 우리의, 우리가 이게 단순하게 어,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통해서도 계시하시고 말씀을 통해서도 계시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음성이고 메시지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얘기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 사람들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 아니죠. 거룩되게, 거룩하게 구별된 것 같지만 겉으로는, 형식적으로는 신앙인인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속으로는 어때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적으로 우리가 청결함을 얻는다 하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 마음, 그렇다면 우리가 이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께 이 한 마음을 품고 나가는 것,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는가? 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 우리의 삶도 청결함이 중요하지만 마음 자체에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마음이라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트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안에 여러분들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마음이 무엇인가? 이것을 헬라어로 카르디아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인간 육체에 가지고 있는 그 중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고와 감정의 중심지, 이걸 얘기를 하는데 이 말이 히브리어 레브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이 얘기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의 가슴, 우리가 마음으로 얘기한다고 그러잖아요. 마음으로 이 가슴, 심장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마음이 청결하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외적으로 깨끗하게 목욕해서 깨끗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깨끗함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겉과 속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겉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 이러한 사람들이 마음이 청결한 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이렇게 너희들이 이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당시대에 예수님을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이잖아요. 바리새인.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성경에서 잘 그 우리가 항상 접하지만 외식하는 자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외식이라는 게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마치 연극하는 연극 배우가 자기에게 주어진 대본대로 그 사람의 맡은 그런, 그러한 만약에 강도, 자기가 강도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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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역할을 맡았으면 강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자신이 착한 사람의 역할을 맡았으면 착한 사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신과 상관없이, 자신과 상관없이 겉으로 드러나는 이러한 모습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은요, 경건을 자랑했어요. 하나님께 자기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택함 받은 선민이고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 율법을 받은 것을 의로 여겼기 때문에 그 율법이 사람들의 눈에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보게 되면 사람들 앞에서 보이기 위한 그러한 사-, 인생을 살았던 것을 봅니다. 내면적으로는 썩어 있고 내면적으로는 부패, 부패해 있지만 사람들 앞에서만큼은 어떻게 해요? 경건한 모습으로 자신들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기도할 때도 두 손 들고 기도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큰 거리나 어귀에서 사람들을 구제하는 척하고 보여지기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단 말이에요. 이들을, 이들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겉과 속이 다른 외식하는 자다, 외식하는 자다라고 아주 살랄하게 아, 아, 비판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데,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너희 안을 깨끗하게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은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우리 안에 깨끗함이 있고 그 깨끗함이 우리에게 드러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무리 앞에서 정말 그 우리 그 즐거운 얘기를 하고 평안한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그 안에 그, 그 기쁨과 평안함이 없이 그러한 얘기를 할 때 전달이 되잖아요. 전달이 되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진짜 행복해서 정말 기뻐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게 형식적으로 하는 얘기인지 우리가 그것을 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두, 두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겉과 속이 다른 이러한 아, 사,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러한 그들을 보고 아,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사실 그 생각하면서 우리 여기 이렇게 무덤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그 무덤에다가 흰색으로 그 칠을 했다고 그래요. 그 칠을 한 이유가 뭔가 하면 그 이런 무덤이나 이런 데 이렇게 만지게 되거나 접하게 되면 부정하게 여기기, 여기게 돼 있거든요, 율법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일 년에 한 번씩 하얗게 그 무덤을 칠해놔서 사람들이 부정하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 그 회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이 사, 이 햇빛이 비치거나 이렇게 되면 그 무덤이 굉장히 보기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무엇인가 하면 겉은 그러한 모습으로 있지만 속은 어때요? 시체가 썩고 있고 그 안에 부패되고 썩어 있는 그러한 물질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 이것을 바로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바리새인, 외식하는 바리새인에게 그리고 그 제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빗대어 말씀하시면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아니, 마음이 청결하고 싶잖아요. 우리가 모두가 깨끗하고 싶고 우리가 정말 정결하고 싶고 하나님께 날마다 정결한 모습으로 나오고 싶고 우리의 삶도 그렇게 깨끗한 삶으로 살고 싶은데 이 정결함이, 깨끗함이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십구 절, 아, 아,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 부패하고 마음이 죄악에 있고 마음이 청결하지 못한 것, 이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아, 아담의 유전으로 그 죄성을 우리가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결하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정결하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그 마음속에 그러한 악이 있고 여러 가지 사악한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사함을 얻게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죄악들이 깨끗함을 받고 그 죄악에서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처럼 정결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 안에 바울이 그렇게 그 고백한 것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내 안에 보니까 선과 악이 싸운다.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내, 내 안에서 악이 솟아난다는 얘기죠. 그걸로 인해서 괴로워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서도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날마다 변화시키고 날마다 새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청결하게 된 사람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주의 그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 상급이 뭐예요? 하나님을 눈으로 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눈으로 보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봤다 그래요. 하나님을 봤다 그러고 뭐 내가 천국에 뭐 천국에 갔다 왔는데 어떤 목사님들은 아주 거룩하게 간증을 하는데 천국에 갔다 왔는데 거기에 보니까는 뭐 어디 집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있고, 여러분 천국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러한 곳이 아니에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영적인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인데 그곳의 영광이 이 세상의 영광이랑 비교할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신다는 것은 체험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우리가 체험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요. 체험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눈으로 하나님을 보, 하나님을 본 사람은 다 죽는다고 그렇게 출애굽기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삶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을 하는 삶을 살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우리에게 영원히 영원히 주어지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온전히 깨끗하고 정결하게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에 대한 확신을 가져요? 우리 안에 성령이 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영의 일은 영이 한다고 얘기했어요. 성령을 통해서 이 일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사단 마귀의 미혹이고 유혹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것이고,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미혹에 빠지지 않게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언제나 아, 아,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에 보면요, 빌립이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주, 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가 이제 죽, 거기서 십자가를 지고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거야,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제자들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 거죠. 그것을 어떻게 믿냐 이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빌립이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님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아, 예수님 그러지 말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빌립에게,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내가 너한, 너한테 얘기하는 그 천국, 천국을 미리 가서 준비하고 너한테 와서 그 처소를 예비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왜 이 말씀으로 믿지를 못하느냐? 빌립의 불신앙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이 우리가 마음의 정결함을 가졌다는 것은 믿음으로 정결해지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정결하게 되고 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보는, 보는 것이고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연을 통해서 이 모든 우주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시기도 하고요. 이와 같이 성경, 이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날마다 교제하시고 날마다 교, 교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우리 속에서 나타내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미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복되도다, 복되도다, 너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존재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세상에 나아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세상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세상의 축복과 더불어 하늘의 신령한 영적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추운 날씨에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우리가 서로 교제하고 주 안에서 하나인 것을 깨닫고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청결한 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시, 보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언제나 차고 넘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